저는 왼쪽 어깨가 항상 안 좋았어가지고 원장님께 한번 와서 진찰도 받아보고 제가 어디 몸이 안 좋은지를 테스트를 받아봤었는데요. 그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기능 운동들을 많이 배웠고 그걸 지금 실제로 많이 해와서 어깨가 아픈 게 이제 거의 10에서 한 1 정도로 다 떨어졌고 제가 잘 해왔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더 체크 받기 위해서 왔는데 오늘도 저한테 엄청 좋은 가이드가 됐던 것 같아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멀리서 좀 어깨 치료 받아보려고 왔는데 많이 못 고쳤었거든요. 저 여러 군데 다녔었는데 제일 좋았었고, 그래서 그거 계속 써먹으면 어깨 많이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, 지금 트레이너 하고 있는데 어깨 안 좋은 분이 있는데 치료해볼 때도 더 공부해서 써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많이 드는 그런 <laughs> 세미나였던 것 같습니다.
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직접 와서 들으니까 이제 실제 체험하시는 거 보고 바로 괜찮아지는 거 보니까 아, 실행을 좀 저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
평소에 불편했던 곳이 뭐 때문에 아팠는지 이제 알 수 있었고, 결과보다는 원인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고칠 수 있는 부분 고쳐서 건강하게 <laughs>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혼자 이제 운동하면서 이게 아픈 데가 있으면은 왜 아프지 하고 막 찾아봐도 원인을 잘 못 찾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, 그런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쪽이 안 좋았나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고, 다시 방문해가지고 좀 제대로 검사 받아보고 싶은 생각이 생겼습니다.
혼자 운동하면서 약간 답답한 부분이나 그런 게 많았는데 잘못된 자세의 원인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잘 알려주시다 보니까 답답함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잘 몰랐던 부분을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서 그런 부분에서 이해가 쏙쏙 됐고, 어디 아픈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왜 아픈지를 찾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배울 수 있었던 엄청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깨 통증에 대한 궁금한 게 좀 많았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회원관리에 대해서 이 세미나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봐야 된다는 걸 많이 느꼈던 부분이 컸고요. 회원님들한테 티칭할 때 어깨적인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 조금 더 수월한 티칭을 하도록 좀 이 세미나가 많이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
감사합니다.
일단 강의에 전문 용어가 없어서 강의를 듣고 설명을 이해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고요. 제 몸을 실제로 진단을 해보니 어떤 부분이 약했고 선생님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그 해당 근육을 강화시켜야 할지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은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아, 저는 너무 좋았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재미있게 잘 들었어요.
아무래도 수업하다 보면 회원님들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 부분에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오늘 들어왔는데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바로 회원님들한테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정보들이 많아서 너무 유익했습니다.